이렇게 합시다. 꿈을 한번 짜보고 매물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못하게 됐을 경우 현실적인 맨유로 한번 짜보자. 현역 맨유 느낌. 그 다음에 이것도 개멋있어. 여러분 어때 이거? 올 흑백이야. 투표 한번 가볼까? 자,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 마감. 결론적으로 내가 선택해야 되네 이러면. 아, 어떻게 할 것인가. 꿈류는 성적이 좋을 거고 현실류는 성적이 안 좋다고? 아, 그래도 매물들을 한 번씩만 검색이라도 해보자.
Nope. Nope.
죄다 매물은 아예 없어. 일 카라도 있어야 뭐 가능성이 있는데 없어. 아, 며칠 기다려야 될 것 같아. 현질 조금만 더해서 한번 뽑아볼까? 홀리데이 남은 거 다 사자고 두 개? 일단 연말 하나 사보자. 구만 구천 원짜리. 오, 바로! 정말 죄송한데 여러분들 깔게 이거 두 개인가요 지금? 십만 원을 현질했는데? 가보자. 어. 주황 못 때려. 이카. 네, 우지 테켄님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어, 이길 yes yes! 존나 간지. 사진 멋있다. 음. 이거 있어가지고 이거부터 갈게. 십이에서 이십오억짜리 이걸 안 깠네 지금 보니까. 이거 한번 가볼게요. 일억 오천에서 백억짜리 얼마나 또 장난질을 해놨을지. <laughs> 아우, 정말로다가 빠각! 구만 육천 원 추가 현질. 아, 야 잠깐만. 구만 육천 원 질렀는데 이억 일곱 개 나오면 뭐 하라는 거야 이게. 자, 이번에 이번에 왠지 맨유 선수가 뛰어나올 필 개필입니다. 비티비. 오, 말디니 이거 비싸지 않나? 말디니 이번 좋지 않냐 여러분들? 말디니 큰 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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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씨에이피 스페인. 아, 호요하고 있어. 이 지금 팔십육에 팔십칠 속력이 보이나 지금? 아하, 벤제마가 징역이라고? 어쩐지 이번 사진 눈빛이 졸라 슬퍼. 벤제마가 했던 행동이 범죄긴 하지. 저 미패 사진 아래 수용자 번호 있는 거 아니냐고? <laughs> 아, 존나 웃기겠네. 여러분 맥토미니 무슨 일 있나? 왜 하한가에 두 장이야? 좀만 존버하면 이거 싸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포그바 존나 갖고 싶다 이거. 아, 이 포그바 개사기일 것 같은데 이거. 아, 어쩌지? 정말 미치겠네. 여러분들 이거 천삼백억에 거는 거 개오바죠? 약발 사짜리 개오바지? 형 상자 아홉 개 까서 팔십 원 먹었는데 괜찮냐고요? 강퇴할까? 매물과의 싸움이다. 아, 본캐 맨유 가는 건 확정이야. 이제 맨유를 어떤 맨유를 가느냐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지. 붙으면 팔백팔십 원.
아, 참 매물. 솔직히 프로 선수들이 선수 리뷰하는 것보다 세미인 형이 리뷰하는 게 더 맞다고? 죄송한데 제가 세미가 아니거든요. 자꾸 이제 세미 프레임 이제 지겹습니다. 일 년 내내 이어진 그 프레임 자체를 저는 부셔버릴 거예요. 아까 제가 짠 스쿼드 멤버들 중에 매물 있는 거 있으면 혹시 채팅방에 쳐주시면 한 번씩 검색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스콜스 쓸 건데 급여 때문에 이거 쓰고 있어. 야, 뭐야 이거? 왜 있어요? 신규 아이콘이 어떻게 당일날 이카가 올라와 있지 이거? 만약에 콘스콜스를 가면 아, 급여 터지네. 긱스 금카 있다고? 아, 풀상하는 오반데 주공을. 하슬콜스요? 아, 너무 차이나는데? 이거는 내가 거의 미쳐가지고 이거 금카에 미친놈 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돈 쓰는 거 대비해서 너무 구린데? 아이콘을 형님 못 구해요. 예, 현실적으로 구할 수 없다는 생각이고. 반페르시 일카 구백구십억이야. 형, 현역과 레전드 반반 섞으면 어떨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둘 다 졸라 좋아 팀은. 내가 봤을 때 신규 바란 이것도 좋고 신규 날도도 좋을 거고. 나 엔티지 반패 사카 있어요. 알박 빠지면 드릴까요? 진짜요? 저야 너무 좋죠 형님. 야, 이거 알 좀 빼봐 얘들아. 누구, 누구 혹시 이거 알박 여기 있으면 좀 알 좀 빼주면 안 되냐 이거 지금? 닉네임이 어떤 건데 닉네임이? 어떻게 이게 또 뜨셨어? 너무 갖고 싶네 형님. 아, 진짜 지금 있으신 분이 준다고 하는데 이거 미치겠네 진짜. 감질맛 나가지고. 그냥 내 거에 현질해줘요. 반패 뜨면 팔게요. 아, 진짜 선을 세게 넘네. 반데사르 금카 떴다고? 얘들아 근데 이거 국화 사면 팔리냐? 팔리면 살만하지 않나? 국화가 인식이 이제 많이 바뀌었잖아 솔직히. 아니야? 비인형 솔샤를 안 쓰냐고? 당연히 안 쓰죠. 솔샤리예요. 형 나중에 팔 대 얘기에 사줄게. 그럼 딱 얘기할게. 그럼 스미마생아 너 진짜 통 큰 거 같은데 그럼 나 긱스 팔 때 긱스 사줘 상한가에. 내가 긱스 지금 상한가에 사면 그건 싫다고. 아니 왜 싫어? 너무 비싼가? 반니스텔로이? 또 약발삼이야 또! 반니는 뭐 이렇게 살릴 방법이 없다 반니는. 카바니가 새로 나온 게 좋다고? 근데 카바니는 내 머릿속에 아예 지웠거든? 신규 시즌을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오, 스탯 좋네. 군더더기 없이 스무스하게 뽑혀있네. 은카는 써야지 좀 성능 나올 것 같은데. 카바니 삼 카 찍먹 어떠냐고? 찍먹하지 뭐 씨. 이건 찍먹해 그냥. 은카 강화요? 좋으면 슬슬 저녁 되니까 매물이 살짝씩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쉽게 막 좋은 매물들이 올라오진 않는다. 사볼까? 어? 일단 사봐. 형 나 화나 진짜 말했다. 형 하지마 씨발 하지 말라고. 아니 왜 그렇게까지 화를 내시는 거지? 차분골 또 당하고 싶냐고? 약발이면 그냥 형 발 수준이니까 하지 말라고? 진정하세요. 조금 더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하시죠. 지금 사면 많이 후회할 거예요. 그래요? 자, 어, 여러분 카바니고요. 레벨 사 렙 찍었고 찍먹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매물 걸어놓은 것들이 있는데 아직 안 사지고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 찍먹을 해보는 시간을, 좋다는 얘기가 있어서.
아, 뭐야? 나이스. 와, 호돈신 미쳤다. 아, 여러분 카바니 출정식인데 이거 호돈신 너무 미쳤는데 이거. 블루클럽은 근데 희한하게 케바케가 없었어. 무조건 짧게 잘라. 거기에 아이덴티티야. 짧게 자르는 게. 이게 카바니다! 카바니 약간 무색무취인데? 지금 호돈신한테 묻혀서 그런가? 삼카라 무색무취라고? 근본이 좋으면 삼카건 은카건 좋은 겁니다. 호호 참나. 발재간 좀 부리시네. 한 번만 더 발재간 부리면은 다친 다리를 못 쓰게 해주겠어. <laughs> 아까비! 좋았어. 방금 순간적인 어떤 움직임은 not bad. 걸렸죠? 걸렸죠? 에디손 카바니의 데뷔골 터지기 삼 초 전. 카바니! 에딘손 카바니의 파워! 어깨빵 후에 마무리. 까비. 방금 어깨빵 같은 거는 솔직히 마음에 들어. 그런 게 해줘야 돼, 원톱 스트라이커는. 나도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game. 역시 좀 쉬어야 돼. 오! 에딘손 카바니의 파워 보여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속력이 죽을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쭉 달려야 되는데 그거를 못 달리고 옵사인가 보다. 어, 옵사 아닌가? 들어가네. 음, 호돈 앞에 평등이야, 평등. 그렇지. 방금 좋아요. 좋습니다. 바로 킹도곤. 손흥민! 카바니! 아유, 그걸 왜 켜는지 몰라요, 저도. 안 재봤어요. 네. 그거 재면 스트레스 받아서 뭐 안 먹을까봐 안 재봤습니다. 카바니! 아, 너무 지금 스무스하니 좋았고요. 거기랑도 뭐 하, 하면 하죠. 네, 네. 거기랑 뭐 저랑 뭐 스무스하게 하죠. 어, 카바니 두 번째 골.
크, 호돈신 침투 봐라. 호돈신은 침투하는 그 결이 달라. 개사기다. 나갔다고? 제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한 달 쉬고 와도 상대가 지금 탈주를 해버려요. 지금 제 실력에 깜짝깜짝 놀래가지고. 일단 카바니 써봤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그, 그렇게 생각해. 좋아, not bad야. 그게 끝이야. 그러니까 뭔가 무색무취고 확실한 뭐 특장점은 없지만은 그렇다고 막 엄청난 단점도 없어. 카바니 중에선 제일 좋은데 볼터치도 짧고 그냥 그 정도? 지금 그것보다도 지금 여기 있는 이적 시장에 점이 찍혀 있잖아. 지금 제가 걸어놓은 게 있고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지 어떤 선수가 사졌을지 그거를 지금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과연 누가 여기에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